오늘 일요일인데 지금 비가 오거든요. 밖에 나가서 먹고 싶었는데 비가 오니 오늘은 배달 음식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마라탕 시켰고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맥주 마시고 있다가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마라탕 시킨 다음에 한 50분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좀 마셔볼게요. 짠! 저는 조금 좋아하는 맥주거든요. 그래서 매번 사 먹는 건 아닌데 가끔 사다 놓고 먹는데 어쨌든 페일에일이거든요. 페일에일. 역시 안주 기다리는 시간 너무 지루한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사랑과 전쟁에 좀 빠져서 <laughs> 지금은 안 나오잖아요. 근데 예전에 그 사랑과 전쟁 나왔던 에피소드 이게 유튜브에 진짜 많더라고요. 보는데 너무 재밌어. 왔어, 왔어. 왔어요, 드디어. 지금 주문 아까 언제 했지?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다 젖었어요. 지금 일단 제가 진로, 오늘 또 집에 진로가 있어서 진로 일단 준비해놨고, 오늘 지금 2개 시켰는데 마라향. 아, 뜨거워. 마라 기름 미쳤네. 오, 단무지 2개나 주셨어요. 하나는 아껴놓고, 꼭 계란볶음밥. 자, 오늘은 그럼 마라탕에 계란볶음밥에 요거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짠! 전 역시 진로는 조금 너무 단 것 같아요, 제 입에. 맛을 잘 알거나 그러지 못하는데 항상 조금 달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진로를 그렇게 즐겨 먹진 않는데 오늘 있어서 먹었는데 역시나 좀 단 것 같아요.
제가 팽이버섯을 좋아해서 일단은 제일 처음에 팽이버섯으로. 와, 팽이버섯은 진짜 식감이 다한 것 같아. 그리고 중국 당면. 와, 진짜 마라탕 좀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기본적으로 마라탕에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제가 샐러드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익히고 조리한 야채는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그리고 고기 하나 이렇게. 새송이버섯. 느타리 버섯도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 와, 버섯 맛있어. 여기 지금 매운맛? 굳이 따지자면 약간 불닭 매운맛 정도로 주문을 했고, 그리고 마라맛은 조금 약하게 했거든요. 아, 딱 맛있어요. 면은 푸니까 불기 전에 얼른 먹어야 돼. 시킬 때 살짝 고민했거든요. 중국 음식을 시킬까 아니면은 마라탕을 시킬까 고민했는데 잘 시킨 것 같아요. 저는 짬뽕보다는 짜장면 팔아서 원래 짜장면이랑 탕수육 시키려고 했는데 마라탕 끝. 한 잔. 짠. 아, 모르겠어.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진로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달아. 아, 고기가 뭉쳐있어요. 고기 뭉쳐있고 숙주로 싹.
자, 이번엔 볶음밥. <clears throat> 살짝 이제 매운 게 올라온다. 자, 볶음밥, 계란볶음밥. <clears throat> 계란볶음밥은 아시죠? 그냥 정말 특별한 거 없는데 그냥 담백한데 맛있는 거. <clears throat> 근데 맛있어. 한 잔 더. 짠.
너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길래 김 부장이 우리 회사랑 거래 안 하겠어. 파생계약 말아먹는 인간 내버려둘 오너가 어딨어.
밥에다가
오늘 오후에? 고마워 선배. 아직 멀었어.
부끄럽다 야.
아깐 정말 고마웠어요.
아유, 힘든 일도 아닌데요. 근데 아까 그 사람 누구예요?
저희 노래방
마중 나와드릴까요?
그래주실래요?
아, 그럼요.
정말 좋다. 참 좋은 사람
아까 매운 게 잘못 넘어갔어. 아, 매워.
괜찮아요.
목이 매워, 목이.
몸도 안 좋은데
하지만 중국 당면 놓칠 수 없지요.
수다를 받고 싶지 않아서 회사 올리고 출도 넉넉히 줄 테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짜잔! 대선 미니어처예요. 아, 집에 대선 요 미니어처가 있는데 다른 소주 넣고 지금 딱 요것만 있어요. 그래서 진로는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못 먹겠고 일단은 요거 대선 맛있게요. 한 몇 잔밖에 안 나올 텐데 그래도 요걸로 맛있게요. 너무 귀엽죠?
잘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해.
딱 두 잔밖에 안 나오겠다. 짠!
아, 진짜.
문어볼도 맛있어요.
정말요?
택배 왔습니다.
누가 보냈지? 속이는 것 같아서 가시방석이었다고.
중국당면.
아니, 그런 게 다 뭐야. 어차피 7대 결혼이었잖아. 그거 제자리로 돌려놓겠다는데 뭐 나빠? 아, 다시는 술 안 마시고 안 만날게.
와, 팽이버섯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씹을 때, 그러니까 원래 마라탕 아니어도 원래 팽이버섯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 씹을 때 약간 사각사각하는 그 식감이 너무 좋아서 좋아하는데, 아, 너무 맛있네.
어디까지 가세요? 저 강남 쪽으로 가는데 방향 안 타세요.
너무 아쉬운데 어떡하죠? 딱 한 잔 남았는데.
그럼요.
짠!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럼 저녁 함께 하시면 안 되겠는데.
되는 날이었죠. 여기서 이렇게
그럼 좀 쉬었다.
출근 안 해?
사실
사표를 왜 내?
그만 인정 받아봐야 월급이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까? 바야흐로 벤처 시대가 왔어. 투자야, 투자. 은행에 묻어놓는 것보다 낫지.
입니다. 비즈니스 스쿨에 계셨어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너 내 가까이 안 하는.
와, 진짜 너무 배불러요, 진짜. 와, 거의 마라탕 거의 다 먹었는데.
제 생각은 진짜 보지 않았습니다. 각자 다시 사는 이 사람이야 여자와 아이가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겠지. 저 힘내잖아요. 행복하시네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고, 아, 오늘 좀 소주가 살짝 이런데 또 없으니까 요거라도 마셔야 될 것 같네요. 요거 정말 마지막 막잔으로 하겠습니다. 막잔, 막잔, 짠! 오늘의 교훈, 소주는 마시던 거로 마시자. 나는 진로는 아니다. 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